밀회, 김부선은 제주에 있었다. 끝없는 진실공방, 연합뉴스, 연합뉴스, https://youtu.be/pfgouxgles 닫는 대괄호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재명 경기도지사 당선인 측이 선거운동 기간 여배우 스캔들 의혹을 제기한 바른미래당 김영환 전 경기도지사 후보와 여배우 김부선 씨를 26일 서울 동부지검에 고발했습니다. 이재명 캠프 가짜뉴스대책단은 이날 경기도의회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김 전 후보와 배우 김 씨가 김 씨의 서울 옥수동 집에서 이 당선인과 김 씨가 밀회를 나눴다는 주장은 명백한 거짓이라며 관련 사진을 증거로 제시했습니다. 자세한 내용 영상으로 확인하시죠. syiipd@yna.co.kr 2018년 6월 26일 14시 33분 송고.